RADWAG의 PS five Y 시리즈 정밀전자저울을 소개합니다. PS five Y 시리즈는 정밀도와 사양에 따라 두 가지 종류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높은 재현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최선의 실험 결과를 도출하며 연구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PS five Y 시리즈는 십 인치 full color 터치 디스플레이를 장착하여 측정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기호에 맞게 화면을 light mode와 dark mode 전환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양옆에 위치한 비접촉식 적외선 아이알 센서를 통해 영점, 용기, 모드 변경 등 다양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으며 측정 과정에서 수행되는 작업의 동선을 줄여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Indicator의 측정 당시에 온도, 습도, 기압, 진동 등의 대기 환경 변화를 표시하고 동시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사용자에 따라 액세스 레벨을 적용하여 안전한 데이터 접근 및 관리가 가능합니다. PS five Y 시리즈는 총 스물한 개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장된 센서를 통해 저울의 수평 조절 가이드 기능을 제공합니다. 분동 내장형 calibration이 탑재되어 별도의 분동 없이 손쉽게 calibration이 가능합니다. 셀 내부에 장착된 온습도 센서가 일정 이상의 온습도 변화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calibration을 진행하여 항상 정확한 측정 결과를 제공합니다.
USB, 에이치디엠아이, 이더넷, 핫스팟, 그리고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타사 제품과 차별화된 다양한 통신 인터페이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밀도 측정 키트를 구매하여 액체 밀도 및 고체 밀도 측정이 가능합니다.